세수를 한번 하려고 지금 화장실에 왔어. 네, 잔여 시간이 다섯 시간 정도 남았는데 세수 한번 하고 팩 좀 하고 잠깐 쉬어야겠습니다. 쥬라기들 안녕. 지금 이제 하루를 시작하기 전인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get ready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붙이고 있는 마스크팩은 저희 니프니프에서 새로 개발 중인 비타민 마스크팩이에요. 미백 관리를 위한 비타민 마스크팩이고 머리를 한번 먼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출장 다닐 때 늘 가지고 다니는 보다나 거 너무 잘 쓰고 있고요. 오늘은 생머리를 할까 아니면은 웨이브를 넣을까 하다가 그냥 웨이브를 넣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평상시에 늘 하던 스타일대로 한번 빠르게 해볼게요. 아니, 갑자기 생각보다 엘에이가 추워져가지고 첫날은 진짜 더웠는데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일교차가 진짜 큰 상태라 낮에는 햇빛 아래에 있으면 되게 따뜻하고 덥고 저녁에는 바람 불고 진짜 추워요. 헤어스타일링은 막 엄청 꼼꼼하게 하는 편은 아니고 그냥 대충 나 웨이브 좀 줬다 하는 정도까지만 해볼게요. 이제 내일이면은 한국을 돌아가야 돼가지고 지금 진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뭔가 되게 체계적으로 하지 않고 제가 그냥 보이는 대로 하고 있어요. 머리가 제법 많이 길었더라고요. 머리가 많이 자랐는데 뭔가 긴 머리라 이렇게 생머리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보면은 의외로 그냥 컬을 잡아주는 게 저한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일정이 있으면 웨이브 스타일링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늦잠을 잤기 때문에 오늘 하루의 일정은 거의 뭐 정오 열두 시부터 하루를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왼쪽 머리는 다 했고 혹시 컬이 빠진 데가 없는지 한 번씩만 더 잡아줄게요. 머리를 대충 끝냈으니까 빠르게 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헤어스타일 완성! 마스크팩을 방금 했는데 오, 반짝반짝 광나네. 수딩캄 앰플 이거 한 번 더 발라주고, 아, 광나는 거 봐요. 장난 아니죠? 기초공사를 아주 빠르게 해주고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수딩캄 크림 요거 샘플 가져왔거든요. 원래 다 watery 에센스도 발라주는데 막 그렇게까지 건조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적당히 발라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선크림. 선크림인데 제가 또 야무지게 엘에이에 챙겨왔거든요.
일단은 유기자차 선크림이라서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제가 진짜 많이 지금 바르고 있잖아요. 근데 뭔가 약간 로션처럼 발리는 느낌? 제가 이렇게 많이 바르는 이유는 엘에이에 또 태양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선크림 진짜 중요하더라고. 꼼꼼하게 바르는 거. 목까지. 이렇게. 뭐 이마에 광나는 거 봐. 그쵸? 기초공사를 촉촉하게 다 끝내놓고 나면은 바로 베이스를 시작합니다. 메이크힐 파운데이션 써볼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너무 막 헤비하지 않게 그냥 한 듯 안 한 듯 그냥 하려고요. 자연스러운 느낌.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니고. <laughs> 뭔가 오늘은 화장을 아주 빡세게 한 느낌보단 내추럴하고 자연스럽게 뭔가 음영만 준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메이크힐에서 나온 구름 퍼프였나? 이거 쓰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제 추천으로 임대리님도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중간에 수정 메이크업을 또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아침에 메이크업 할 때 파운데이션, 베이스 작업 꼼꼼하게 하는 거 너무 중요해요. 이 메이크힐 파운데이션이랑 구름 퍼프 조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어때요? 뭔가 반질반질 깔끔하게 톤이 잡히지 않았나요? 그죠? 제가 제일 잘 쓰는 팔레트는 이거. 데이지크. 사용감 장난 아니죠? 이거랑 이거를, 이거랑 이걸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먼저 눈썹에 있는 유분기를 살짝 이렇게 잡아주면서 넓은 브러쉬. 섀도우를 격하게 해준다기보다는 뭔가 그냥 눈두덩이에 이렇게 윤곽만 잡힌 느낌으로 해주는 편이고, 아이브로우는 헤비 로테이션? 헤비 로테이션 엣지 브로우. 이거 어디 거야? 키스미! 키스미 건가 봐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under도 살짝 로베부 걸로 약간의 음각, 음각, 윤곽을 잡아주면서 코에 이렇게 라인감 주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 정교한 브러쉬로 한 번 더 이렇게 산을 깎아주는 거지. 이렇게. 음. 그리고 저는 여기를 좀 잡아줘야 얼굴선이 뚜렷하게 다 보이는 느낌이라 여기를 이렇게. 음. 뭔가 너무 유분기가 불필요한데 번들거리면 안 되니까 요걸로 살짝 여기를, 여기, 여기를 팔자가 번들거리면 꼴보기 싫으니까 이 부분을 여기도 좀 너무 번들거리니까 T존도 살짝 잡아주고 이 브러쉬로, 이것도 데이지크 거예요. 이 여기 두 가지 컬러 제일 많이 쓰는데 턱 밑을 잘 쳐주고 음. 아주 자연스럽게 최대한 내추럴하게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랄까, 언더 쪽에 포인트를 주는 하트 퍼센트 거 무드 lip pencil인데, 도트온 무드 lip pencil인데 저는 이거 언더 바를 때 잘 쓰거든요. 이걸로 여기에다가 살짝 핑크빛 생기를. 요 하이라이터, 이거는 페리페라 거네요. 페리페라에서 사온 이 약간 예쁜 글리터 느낌의 요거를 이렇게 살짝 콕 찍어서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눈매가 뭔가 또렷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깊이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약간 이렇게 생기를 주는 것처럼. 그리고 언더에 약간. 음. 제가 진짜 요즘 잘 쓰는 거, 이거는 파이브 바이브 건데 멀티 펜슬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윤곽을 한번 더 잡아줄게요, 라인을. 살짝. 그리고 눈꼬리 끝에 살짝. 블러셔. 이거 홀리카 홀리카 건데 얘가 스트로베리 크림이거든요. 진짜 많이 썼죠. 이거를 치크에다가 얼굴 중앙부에다가 콕콕콕콕.
거의 다 마무리가 사실 됐거든요. 립을 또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요. 입꼬리 아까 썼던 파이브 파이브 바이브 펜슬을 활용을 해서 입꼬리에다가 이렇게 볼륨감을 살려주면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페리페라에서 또 구매한 립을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컬러감이 예쁘더라고요. 당모 피치 워터베어 틴트네요. 입술을 발라야지 달라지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끝입니다. 짠! 이렇게 준비하고 한번 나가볼게요. 안녕!